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엘오제트에서 나온 motorcycle 오토바이입니다. 예, 티 공공공오 제품 블록이고 이십 피스 제품이고요. 예, 정환티앤씨라는 데서 정식 수입한 뭐 보험도 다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진짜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진짜겠죠 뭐. 예. 이 회사 제품이 레고랑 호환도 되고요. 근데 요거 지금은 레고랑 호환은 안 되는 블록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저 뒤에 자전거 하나 조립을 해봤는데 아주 애먹었죠. 이 회사 제품은 아주 괜찮습니다. 괜찮고 품질도 좋고 블록도 괜찮은데 설명서 개판이고요. 가끔 보면 이렇게 디자인이 별로인 게 종종 있고요. 예. 설명서가 이게 전부입니다. 예, 잘 보지 않으시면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하래, 어떻게 해먹어야 하라는 얘기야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예, 블록 피스는 꽤 크고요. 인터넷에서 한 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주소는 남겨드릴 테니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이 회사 거 블록 모으시면, 어, 레고랑 잘 이용해서 잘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예, 설명서는 거의 뭐 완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또 조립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네요. 어떻게 하려는 거야? <laughs> 여기에다가 파란색을 여기다가 끼워 놓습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여기 십자 모양으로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안에 돼 있기 때문에 안에 꾹 늘어 두시면 껴집니다. 예, 껴지고요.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이랑 녹색을 이런 식으로도 껴지고 이런 식으로도 껴지는 거죠. 이렇게 두 개 껴주려는 것 같고요. 설명서가 애매, 애매하고 좀 개판이어서요. 아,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. 아이, 잘못 꼈잖아. 색맹이니 노란색이라고 그랬는데. 예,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거를 껴주려는 건가? 예, 아따 애매해라. 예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껴주려는 것 같네요. 이 방향이 맞나? 예, 방향은 맞네요. 예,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, 이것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조카는 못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여기 블록 다음 거, 여기 일 번 끝난 거고요. 참 이거 이게 일 번으로 끝난 거야. 이렇게 확대해서 봐야 좀 보일까 말까 하고요. 확대하니까 잘 보이네요. 예. 이쪽 같은 경우에 하얗게 되어 있는 건 이제 미리 만들어 놨다는 그런 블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빨간색? 빨간색이 어딨어? 아, 주황색. 주황색을 이쪽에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. 예. 이 블록은 어떻게 보면 그 레고보다 더 그 커스텀해서 직접 만, 창작 블록 만드시는데 좋을 것 같고요. 이 제품이랑 그 레고랑 같이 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이건 뭐야? 이게 여기 껴지나?
아, 아, 안 껴지는 것 같은데. 아하하하하. 여기 보면 동그란 구멍 있잖아요. 거기다 껴주는 것 같네요. 아닌데? 이걸 여기다 그냥 밀어 끼우려는 거야? 나 동그란 구멍은 아니고 이게, 아, 참 얘네 설명 참 멋있습니다. <laughs> 그래 그래. 아, 이걸 붙이면 되겠구나. 어? 등잔 밑이 어둡다고 카메라 밑이라서 피스가 안 보이네요. 아, 이렇게 해서 끼우면 되겠네요. 저 동그란 쪽은 안 들어가고 이쪽만 껴지니까요. 으자 으자. 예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이 여기까지 됐고요. 이 번까지 완성이 됐고, 아이고 힘들어라. 예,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셔서요. 어휴. 예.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여기다 끼라는 건가? 여기다 이렇게 끼라는 것 같습니다. 아따. 예. 이렇게 위로 가게 껴주고요. 그 다음에 아, 그 다음에 여기다 끼는 것 같아요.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끼는 것 같고요. 바퀴를 양쪽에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바퀴를 고정시켜야 되니까 요거를 이렇게 걸어주시면 양쪽에 고정이 됩니다. 아, 고정이 되는데 아까 저 블록 남은 게 있으니까 으, 잠깐만 나와봐. 네, 블록은 꽤 튼튼하죠? 그 싸구려 짝퉁 이렇게 막 휘면은 부러지고 막 그러는데 이거는 이렇게 당겨도 탄력도 좋고, 네, 제품은 품질은 괜찮습니다. 설명서가 거지 같아서 그렇지. <laughs> 예, 이렇게 껴주시면 어, 몇 번까지 완성된 거야. 그리고 요거를 아, 아 도저히 못 알아먹겠다. 이거 보고 따라하자. 이 앞에 이거를 저 안쪽에다 끼워주려는 것 같은데, 이렇게. 아, 이게 좌석. 아, 그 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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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이비슨인가? 그 자전거 있잖아요. 어우, 좀 들어가라. 어우, 안 들어가. 어떻게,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어떡하나요? 어휴, 저기 들어가야 끝나는데. 어휴, 씨, 안 들어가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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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왜 안 들어가죠? 스파, 제대로 껴, 엉뚱한 데를 꼈나?
에, <laughs> 저기 끼니까 되는구나. 아닌데? 여기 끼면 안, 여기, 아, 여기에다가 이걸 눌러서, 네, 역주행하면 됩니다. 아, 그 할리 데이비슨 있잖아요. 이렇게 부릉부릉 하고 이렇게 좀 앉아갖고 다리 높이 타는 거요. 그 오토바이를 만든 것 같은데, 예, 이런 제품입니다. 천 원짜리 제품인데, 이거 보셨듯이 요거 다양하게, 어, 응용하고 활용하실 수 있는데, 뭐 별로, 별로 이렇게 겉보기에는 멋이 없을 수도 있는데, 어, 여러 개 합쳐서 가지고 노시면 괜찮을 것도 같고요. 창작 제품 만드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게 뭐 두뇌 개발 그런 게 좋다고 하긴 하는데, 뭐 가격 대비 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기도 하고요. 좀 이거 지금 저도 몇 개 해봤으니까 좀 알지, 난생 처음 해보시는 분은 좀 하다가 확 던져버리시지 않을까 그런 싶은 생각도 드네요. 그래도 이런 거에 또 바퀴도 돌아가고 꽤 괜찮죠? 여기다가 연결을 하시면 이 자체에서 나온 블록이 있거든요. 그거 연결하시면 레고랑도 또 연결이 쭉쭉 이어지기도 합니다. 네, 자전거에 의해서 오토바이였는데 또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